2차 세계대전이 한창인 1941년 1월 5일 혹한의 겨울 날씨에 영국 블랙풀에 있는 한 공군 비행장에서 여자 조종사 한 명이 군용기에 오르고 있습니다. 날씨가 추운 것은 둘째치고 구름이 잔뜩 끼고 눈발이 몰아치고 있었기 때문에 지상관제사들은 그녀의 비행을 말렸으나 그녀는 듣지 않습니다. 그녀 혼자 탄 비행기는 곧 눈 쌓인 활주로를 일으켜서 눈보라 속으로 사라져갑니다. 런던을 지나 도버 해협 쪽으로 흐르는 템스강 하구에는 영국의 선박 호송 임무를 맡은 구축함들이 대기 중이었습니다. 독일 공군의 공습을 감시하고 있던 수병들은 짙은 구름 사이에서 낙하산 하나와 천천히 원을 그리며 추락하는 비행기를 발견합니다. 통제를 잃은 항공기는 잠시 후 바다에 추락하고 곧이어 낙하산도 차가운 1월의 바다에 떨어집니다. 가장 가까운 곳에 있었던 영국 군함 해슬미어의 함장인 플래처 중령은 배를 낙하산 쪽으로 향하게 하면서 한편으로 로프를 계속 던지게 했습니다. 그러나 낙하산과 함께 수면에 떨어진 이 여자 조종사는 로프를 잡을 수가 없었고 급기야는 함장 플래처 중령이 직접 그녀를 구하려 물로 뛰어듭니다. 하지만 그녀는 물살에 휩쓸려 배 아래쪽으로 떠밀려 들어갔고 플래처 중령은 살을 에이는 차가운 겨울바다에서 빠르게 체온을 빼앗기며 점차 의식을 잃어갑니다. 그녀의 이름은 에이미 존슨입니다. 그녀는 영국은 물론 미국에까지 잘 알려진 유명한 비행사였는데 영국과 호주 사이의 최단 시간 비행 기록, 런던에서 일본까지 최단 시간 비행, 그리고 남아공의 케이프타운까지의 단독 최단 시간 비행 등 당시 급격히 발전하고 있던 항공 분야에 조종사로서 뛰어난 업적을 남긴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이날 새로 제작된 군용기인 에어스피드 AS-10이라는 항공기를 옥스포드에 있는 공군 비행장까지 운반하는 임무를 맡고 있었는데 악천후에도 불구하고 자원해서 임무에 나선 것이었습니다. 이 비행은 계획대로라면 블랙풀에서 출발하여 약 1시간 반 후 200여 킬로미터 떨어진 옥스포드에 있는 공군 비행장에 도착하는 것이었지만 그녀의 비행기는 4시간이나 지나서 그리고 원래 목적지인 옥스포드에서 150km가 넘게 떨어진 템즈강 하구에 추락하게 되는데 비행 중 그녀에게 어떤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리고 그녀는 왜 이런 악천후 속에서 비행을 감행한 것일까요? 라이트 형제가 최초로 동력 비행에 성공한 1903년, 같은 해에 에이미 존슨은 영국의 조그만 항구 도시인 킹스턴 어폰 헐에서 어느 생선상인의 딸로 태어납니다. 그녀는 셰필드 대학교에서 경제학을 전공한 후 런던에서 변호사 비서로 일하게 됩니다. 그녀가 하는 일은 하루 종일 문서를 타이핑하는 일이었는데 어느 날 버스를 타고 북런던의 스태그레인 비행장을 지나가던 중 이착륙 중인 비행기들을 목격합니다. 그녀의 눈에 들어온 이 복엽기들은 이후 그녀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게 됩니다. 그녀는 하늘을 나르는 이 신기한 문명의 발명품에 푹 빠져들어 일하는 시간 외에는 항상 이 비행장에 머무르며 자신도 조종사가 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 당시는 비행기가 발명된 지 불과 20여 년밖에 안 된 무렵이라 비행기에는 냉난방은 물론이고 높은 고도에서 차가운 바람도 제대로 막아주지 못하는 초보적인 형태였기 때문에 비행기 조종은 엄청난 추위 속에서 오직 팔의 힘만으로 보조 날개와 연결된 조종간을 움직여 조종을 해야 했으며 제대로 된 항법 장치도 나오기 전이라 오직 나침반과 지도만으로 비행을 해야 했습니다.
이는 건강한 남성에게도 쉽지 않은 일이었고 여성이 비행기를 조종하겠다고 하면 조롱과 비아냥을 듣기 십상이었습니다. 그녀는 조종사 교육을 받기에 앞서 먼저 정비사 교육부터 받기로 합니다. 당시 비행기의 엔진은 초창기 무렵이라 고장이 잦고 비행 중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는 일이 많았기 때문에 장거리 비행을 위해서는 조종사가 어느 정도의 기술적 지식을 필요로 했기 때문이기도 했고 또한 여자로서의 핸디캡을 극복하기 위해서 더 나은 백그라운드가 필요하기 때문이기도 했던 것이죠. 영국 최초로 여자 항공정비사가 된 에이미는 이제 조종학교에 등록을 하고 본격적인 조종사로서의 교육을 받습니다. 그녀는 어느 교관으로부터 너는 아무리 노력해도 조종사가 될 수 없다는 말도 들었고 단독 비행을 하기 위해 남자들이 일반적으로 필요한 시간의 2배인 16시간의 비행 수업을 받고 나서야 조종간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26살에 그렇게도 원하던 조종사 면허를 받게 됩니다. 비록 조종사 면허는 있었지만 여자를 조종사로 채용해주는 곳은 아무데도 없었습니다. 그녀가 비행기를 몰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직접 비행기를 사는 방법 외에는 없었고 그녀는 아버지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그러나 그녀의 아버지가 비록 성공적인 생선 유통업자이긴 했어도 비행기는 턱없이 비쌌습니다. 그녀는 포기하지 않고 당시 자선사업가로 유명한 찰스 웨이크필드 경의 지원을 받아 결국 꿈에도 그리던 그녀 자신의 비행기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몇 개월 뒤 그녀는 자신을 후원해준 웨이크필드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영국에서 호주까지의 단독 비행을 시작하게 됩니다. 1930년 5월 5일 영국 런던 남쪽에 있는 크로이던을 출발한 에이미와 그녀가 제이슨이라고 이름 붙인 그녀의 비행기에는 무전기도 항법장치도 없었고 기본적인 지도 한 장에 자를 이용해 직선을 그은 경로를 따라 지구 반대편을 향해 날아갑니다. 그 당시 복엽기들은 속도가 매우 느렸고 기껏해야 시속 100km 정도에 불과했는데 영국에서 호주까지는 지구 반바퀴에 조금 못 미치는 17,000km가 넘는 거리였고 또한 언제 고장이 날지 모르는 단 한 개의 불안한 엔진에 의존한 채 몇 날 며칠을 수백에서 수천 미터 상공의 맞바람과 추위 속에서 집중력을 유지한 채 대양을 횡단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도중에 이라크 사막에서 모래폭풍을 만나 비상착륙을 했고 인도양에서 불어오는 사이클론과 예상치 못한 심각한 엔진 고장으로 비상착륙을 여러 번 했으며 산악지대에서 강풍으로 인해 하마터면 산과 부딪힐 뻔한 일도 경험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6일 만에 인도에 도착하는데 이는 기록적인 결과였으며 이때부터 세상은 그녀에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다시 목적지인 호주로 향했지만 미얀마를 지날 때쯤 몬순의 영향으로 갑작스런 폭우를 만나 비상착륙을 하는데 날개는 찢어지고 프로펠러도 손상을 입습니다. 에이미는 이것 때문에 여러 날을 지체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녀는 좌절하지 않고 현지에서 조달 가능한 물품으로 수리를 마치자마자 다시 호주를 향해 비행을 이어갑니다.
멜빌 섬을 발견했을 때 저는 너무나도 기뻐 나도 모르게 일어섰습니다. 바다에 추락할 경우를 대비해 가지고 다니던 공기 베개는 이제 더 이상 필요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바다에 빠졌을 때 상어의 공격을 막기 위한 칼도 또한 필요가 없어졌죠. 저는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며 포인트 찰스 등대를 찾아 다윈행으로 향했습니다. 1930년 5월 24일 19일간의 사투를 벌이고 난 뒤 그녀는 호주의 다윈에 무사히 착륙합니다. 오는 동안 몬순으로 발이 묶이고 비행기의 성능이 특별히 뛰어나지 못했던 탓에 2년 전 최초로 영국 호주 간 단독 비행을 성공한 버트 힌클리가 세운 15일간의 기록을 넘어서는 데는 실패합니다. 그러나 여성으로서 이 어려운 도전을 마친 그녀가 영국으로 돌아왔을 때는 이미 그녀는 스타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영국 왕 조지 5세로부터 대영 제국 훈장을 받았고 최고의 파일럿에게 수여되는 하몬 트로피도 받았습니다. 그녀가 출발할 때 드레스로 가득 찬 찬장을 싣고 떠난다고 조롱했던 언론에서는 이제 그녀를 하늘의 여왕으로 부르기 시작했죠. 그러나 그녀의 도전은 이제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녀는 사고로 부서진 그녀의 복엽기 대신 기존 비행기보다 훨씬 빠르고 신뢰성도 좋은 드하빌랜드 DH80 단엽기를 구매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그녀는 런던과 모스크바 사이를 하루 만에 비행에 성공하면서 새로운 기록을 세워나가기 시작합니다. 다음 도전은 런던과 도쿄 간 비행이었는데 불과 10일 만에 주파하면서 또다시 새로운 기록을 세웁니다. 이후로도 그녀는 남아공까지의 비행 기록을 세우고 각종 에어레이스에서 눈부신 기록을 세우는 등 최고 비행사로서의 명성을 이어나갔고 그녀를 조롱했던 데일리 메일에서 항공 편집자로 일하는 등 바쁜 나날을 보내게 됩니다. 제2차 세계대전의 발발은 그녀의 인생에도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눈부시게 발전하고 있던 항공기술과 함께 항공기는 전쟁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군에서는 에이미처럼 훌륭한 조종기술을 가진 사람이 절실히 필요하긴 했으나 여성이 전투기를 조종하는 것은 아직 꿈도 꿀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에 에이미는 생산되는 군용기를 수송하는 임무를 하는 항공운송대에 지원을 하여 민간인 신분으로 조국을 위해 일하게 됩니다. 이 무렵에는 항공기에 사용될 항법장치나 무전기가 개발되어 있기는 했지만 이것들은 1급 기밀장치라서 항공기가 군에 인도된 다음에 군 기지에서 장착되었습니다. 그래서 항공운송대에서는 복엽기, 전투기, 폭격기 등 다양한 군용기를 운항했지만 오로지 지도와 나침반만으로 비행을 해야 했습니다. 당시 영국의 상황은 처참했습니다. 이미 유럽은 모두 독일의 수중에 넘어갔고 독일 공군은 이제 영국을 굴복시키기 위해 몇 달 전부터 더 블리츠라고 불리는 영국 대공습이 진행 중이었는데 특히 런던의 상황은 최악이었습니다. 하루에도 몇백 명의 민간인이 독일 폭격기의 공습에 목숨을 잃어 나가고 있었습니다. 영국 공군은 독일 폭격기를 막기 위해 전투기는 물론이고 폭격기, 뇌격기, 훈련기 등 가리지 않고 날 수 있는 것은 다 동원해야 하는 절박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날 에이미의 목적지였던 런던 근교에 있는 옥스퍼드 공군기지에서도 런던을 방어하기 위해 동원할 수 있는 항공기를 구하기 위해 필사적이었는데 어제에 이어 오늘도 추가 항공기의 투입 관련해서 옥스퍼드 기지사령관의 애타는 요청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날씨에는 보통 비행을 하지 못하지만 에이미는 위험을 무릅쓰고 런던 방어를 위한 항공기를 전달하기 위해 위험한 비행에 나섰던 것입니다.
이야기는 다시 맨 처음 장면으로 돌아갑니다. 에이미의 낙하산과 그녀가 조종하던 비행기는 영국 군함 해슬미어 근처에 떨어졌고 이 군함의 함장 플래처가 추락한 에이미 존슨을 구하려 얼음장 같은 바다로 뛰어들자 군함에서는 보트를 내려 구조를 돕습니다. 플래처는 에이미가 있는 쪽으로 있는 힘을 다해 헤엄쳐 나갔지만 그보다 빨리 에이미는 배 아래쪽으로 빨려 들어갔고 플래처는 끝내 에이미를 구조하지 못합니다. 플래처 함장은 헤엄쳐서 되돌아오려고 하지만 얼음같이 차가운 바닷물에 체온은 급격히 떨어지고 그는 의식을 잃어갈 때쯤 구조보트가 도착하여 플래처 함장을 구조합니다. 사람들은 즉시 플래처 함장을 병원으로 이송했지만 끝내 그는 의식을 되찾지 못하고 사망하고 맙니다. 해군에서는 며칠간 수색 작업을 했고 에이미의 시신 인양에는 실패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녀가 배의 프로펠러에 빨려 들어갔다고 생각하지만 정확한 사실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녀의 비행기가 경로를 잃고 4시간여를 비행하다 추락한 원인에 관해서도 어떤 사람들은 그녀가 아군의 실수로 격추되었다고도 말했는데 톰 미첼이라는 남자가 자신이 그녀의 비행기를 격추했다고 말하면서 더욱 이 소문이 퍼지기도 했습니다. 그는 에이미가 당시 영국군 내에서 매일 변경되는 올바른 암구호를 말하지 못했는데 두 번이나 대답을 듣지 못하자 적기로 오인하고 격추시켰다 주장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그녀의 비행기가 독일기에 격추되었다고도 했으며 일부 사람들은 그녀가 내연 관계인 적국의 스파이를 탈출시키기 위해서 항로를 벗어났다고도 했으며 또 어떤 사람들은 그녀가 죽음을 가장하기 위해 꾸민 자작극이라는 주장도 하는 등 여러 가지 주장이 난무했지만 그 어떤 사람도 이렇다 할 증거를 제시하지는 못했습니다. 가장 유력한 주장은 그녀가 악천후 속에서 비행 경로를 이탈했으며 시계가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눈보라 속 4시간의 사투 끝에 연료가 고갈되어 비행기를 포기하고 낙하산으로 탈출을 시도한 것으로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에이미의 삶은 여성은 물론 보이지 않는 사회적 차별을 받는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었습니다. 2016년 그녀의 죽음 75주년을 맞아 유명한 예술가인 스티븐 멜튼이 제작한 동상이 그녀의 고향 마을인 킹스턴 어폰 헐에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이 동상의 헬멧에는 그녀의 유명한 인용구가 조각됩니다. 이 말은 에이미가 평생을 추구했던 신조였으며 그녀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및 좋아요로 힘을 주신 분들에게도 특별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